안녕하세요. 돈 되는 물건만 추천해드리는 빌딩 넘버원 빌딩 가이드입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물건은 빌딩 투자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강남, 그 중에서도 best of best 귀한 강남역 신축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축 시 건축비가 평당 550만원이라고 적용했을 시 보증금은 8억에서 9억, 월세는 관리비 포함하여 5,500만원 이상 예상되며 수익률 4에서 5% 이상 예상되는 최고의 물건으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역 신축부지는 모든 투자자들이 꿈꾸는 최고의 투자처로 매물 자체가 구경하기 힘든 희소성이 있는 매물인데 정보통신의 발달로 이렇게 귀한 고급 정보를 유튜브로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회의 시대에 발빠르게 행동으로 옮기시어 성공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강남역 주요 상권의 경우 주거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강남역 이면의 주요 먹장 상권도 평당 2억에서 2억 5천만원 이상을 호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로변 같은 경우 옛 뉴욕시가 자리가 이지스 자산운용이 최근 평당 7억 이상에 거래되었고 현재는 호가가 평당 7억에서 10억 이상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지스 자산운용은 본 건물을 14층 이상의 랜드마크 건물로 신축할 계획입니다. 강남과 명동은 프랜차이즈나 대기업이 선호하는 안테나 매장으로 큰 광고 효과로 높은 임대 수익이 보장되고 있는데 명동 같은 경우 평당 300만원의 임대료가 형성되어 있으며 강남역도 평당 250만원 선의 높은 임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어 가로수길, 홍대, 청담 순으로 높은 임대료가 형성된다는 것은 이곳의 빌딩들을 사야 돈이 된다는 것으로 많은 빌딩 매수자가 선호하는 1순위 지역입니다. 명동은 중구 명동 2가 52-12번지가 평당 10억 4,780만원에 팔리며 평당 10억 시대를 연바 있습니다. 명동 같은 경우 이면도 평당 10억에 거래되는 상황에서 강남역 대로변의 가치 역시 부르는 게 값이고 이렇게 높은 평당가에도 매물이 없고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는 가문의 영광인 강남 대로변 물건은 매물이 나오지 않아 매수가 항상 대기하는 실정입니다. 본 물건은 시세 이하 물건으로 주변 시세 평당 1억 이상 호가하나 평당 1억 이하 물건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 가능하며 자가용 2대 이상 여유롭게 드나드는 넓은 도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남역의 신분당선이 3호선 신사역을 거쳐 용산까지 연장될 계획인데요. 그 여파로 5년간 가로수길 빌딩이 주거지역임에도 2018년 평당 2억 5천만 원 선, 세로수길은 평당 1억 5천만 원 선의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15층 이상의 상업지역인 높은 고층 빌딩보다 3, 4층의 낮은 주거지역 빌딩이 평당 2억 5천만 원에 팔리는 것이 상권의 힘이고 강남의 힘입니다. 청담동 도산공원 같은 경우에도 주거지역이 평당 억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수요에 비해 공급이 딸리다 보니 매물의 희소성에 의해 환금성과 투자성이 보장되는 강남 상권의 힘입니다. 강남역 같은 경우 서울대 출신 미와 지성을 겸비한 탤런트 김태희님은 이미 몇 년 전에 발빠른 투자로 50억 이상의 시세 차익과 동시에 고정적으로 높은 임대 수익까지 보장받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동료 중에는 5년 전에 20억에 매입한 강남역 건물을 최근 57억에 계약하고 싶다는 문의 전화를 받고도 대체 투자처가 없어 매매를 머뭇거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 매물의 정보는 인터넷으로 대지면적, 연면적, 위치 등을 입력하면 어떤 매물인지 검색이 되는 사이트들이 있는 실정으로 정보 보안상 자세한 내용을 공개 못함을 양해 부탁드리며, 동영상 하단에 텍스트가 적혀있는 곳에 링크를 클릭해주면 정보 요청하기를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